아유, 지금이 한참 꾸지뽕 수확 중입니다. 그거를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우와. <laughs> 이거 진짜 굵어요, 하나에. 한번 먹어볼까나? 먹을만 합니다. 먹을만 해요. 여기 하얀 진액이 나오는데 이게 그래 몸에 좋대요. 암 예방에도 좋고 당뇨에도 좋고. 이거 옛날부터 독립봉합에도 나와 있고 옛날에 선비들이 그래 많이 먹었다네요. 우와, 저기 너무 많이 열렸다. 우와, 우와, <laughs> 예쁘다. 익은 게 많습니다. 익은 거 따볼게요. 몸에 좋은 꾸지뽕 먹을만 합니다. 맛있어요. <laughs> 몸에 좋다 하면 맛이 좋아져. <laughs> 아이, 요거도, 요거도, 요거도 굵은 게 좋으네. <laughs> 응. 와, 이게, 예, 이게 진물 하얀 게 이게 그래. 요거 때문에 몸에 좋대요.
예, 예, 그럼요.
응.
그래, 그게 마르면은 시큼해요.
상추도.
거의 괜찮은 거지.
와, 꾸지뽕 한 통입니다. 오, 양이 많아요. 이걸로 주스도 만들어 먹고 갈아서 요구르트 넣고 갈아서 주스도 만들어 먹고 설탕 넣고 청 만들어서 석다루에 걸러서 음료로 그냥 물에 희석해 드시면 됩니다. 깨끗하게 물로 그냥 헹궈줍니다. 먼지만 씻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무농약이니 농약을 치지 않으니 그냥 먼지만 깨끗하게 여러분 헹궈줍니다. 물기를 빼줍니다.
꾸지뽕 청을 담아봅니다. 꾸지뽕은 1.2kg입니다. 여기는 너무 말랑말랑하고 수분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설탕을 1대1 비율로 넣는 게 아니고, 이런 건 정말 너무 말랑말랑 이런 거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또 먹어볼까나? 먹을만 합니다. 맛 좋아요. 꾸지뽕은 1.2kg고 설탕은 1kg를 냈습니다. 근데 설탕 1kg인데 맨 위에 남겨둘 설탕을 놔둬놓고 두고 이게 버물려 줍니다. 아, 전에 언제고 뭐 할 때지? 아로니아. 아, 세상에 너무 예뻐. 오, 지금도 예뻐요. <laughs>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. 화면에 보니 오, 세상에 이거 너무 예뻐요. 이거 보고 난 뒤에 <laughs> 일하면서도 <laughs> 일도 즐겁게 하고 너무 신나 예쁘기도 하고 그러니까 더 일을 신나게 합니다. 아, 이래 버물리면 바로 다 몰랑몰랑하니 말랑말랑하니 아유, 바로 어겨집니다. 다 익으면 이렇게, 덜 익은 거는 꼭 딱딱해요. 다 익으면 이렇게 잘 어겨진답니다. 맛도 더 좋아요. 말랑말랑해서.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지인한테서 얻었는데, 아, 그때는 몸에 좋다 좋다 해도 못 느끼고 정말 잘 안 먹어져. 냉동실에다가 몇 년 몇 년 두다가 끝내버렸던 기억이 있는데, 아, 지금 생각하면 아, 지금 왜 이래 먹을 만한지. <laughs> 맛도 있고 그때는 맛도 없더라고요. <laughs> 입맛도 변하기도 하지만. 병에 담아 보겠습니다. 잘 담아 보겠습니다. <laughs> 아까 남겨두었던 설탕 맨 위에 부어줍니다.
오, 이러면 완성. 랩으로 두 번, 한 번, 두 번. 완성했습니다. 이렇게 3개월 후에 걸러주시고 물에 희석해 드시면 좋습니다. 꾸지뽕은 암 예방에도 좋고 혈관 청소도 되고 당뇨에도 그래 좋고, 좋은 게 너무 많더라고요. 정말 옛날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고 옛날 선비들도 아주 즐겨 먹었다고 합니다. 여성 갱년기 영양제로 불린다는 꾸지뽕청 완성했습니다. 영상을 마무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